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두 시 삼십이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OCI, 오씨아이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씨아이는 어, 지금 이제 최근에 제가 말씀을 드린 이제 이런 이제 매도 레벨까지 도달을 이제 했기 때문에 제가 또 리뷰하는 영상을 업로드 해드립니다. 어, OCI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실시간 이제 방송에서 한 번씩 리뷰 요청을 이제 받았는데, 어, 제가 또 따로 이제 업로드를 해드리지 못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과거 제 영상을 이제 보게 되면은, 어, OCI 검색을 하면은 제가 팔월 삼십일일 날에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 날에 제가 구독자분 리뷰 요청을 받아서 영상을 올려드렸었거든요. 아마 이때가 이제 최초 영상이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작도를 이제 하는 모습이, 어, 나타나 있죠. 어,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은 지금 이제 서포트 레벨 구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육만 육천 원대를 이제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저항 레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일만 삼천 원대를 제가 말씀을 이제, 어, 드렸었네요. 그리고 이제 현재 시점을 이제 보게 되면은, 어, 과거에가 이제 이때죠. 요때 이제 서포트 구간. 그래서 이제 서포트 구간에서, 어, 진행이 잘 됐고, 지금 이제 매도 레벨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아무래도 그 실시간 방송에서 제가 일 차 매도를 조금 이제 아래로 지금 잡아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구만 원대로 이제 잡아놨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십일만 칠천삼백 원대까지 올라가는 거는 이제 그대로 제가 또 표기를 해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일 차 매도 삼십, 오십 퍼센트 진행하고 나머지 잔량에 대해서는 이제 추세를 이제 끌고 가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 종목도 굉장히 오랫동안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이 지금 진행이 됐고, 최근에 서포트 구간이 확실하게 지금 이제 나와준 그런 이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이제 꾸준히 좀 상승에 대한 그런 트렌드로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이제 높아 보이고, 어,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보는, 어, 요런 이제 구만 원대, 구만 원대에서 이제 지금 저항을 받고 만약 가격이 빠져주게 된다면 우리는 또 마찬가지로 또 추가로 매수에 대한 관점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현재 레벨에서 일 차 매도를 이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리를 이제 하고, 나머지 잔량에 대해서는 가격이 올라가야 된다면 이제 추세로 이제 들고 가는 부분이고, 만약에 가격이 빠지게 됐을 때는 우리가 또, 어, 현금을 또 일 차 매도분에 대해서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가격이 빠지게 됐을 때 추가적으로 우리가 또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찾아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어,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오씨아이는 제가, 어, 제가 생각하는 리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제 매수 포지션으로부터 어, 일 차 매도 레벨까지 한 삼십육 퍼센트 이제 수익으로 진행이 된 부분이죠.
그래서 OCI도 이제 굉장히 깔끔하게 잘 진행이 됐다라고 제가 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OCI는 뭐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역시나 이제 장기적인 트렌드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OCI는 이 정도로 제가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